안녕하세요. 좋은차TV의 박성열 팀장입니다. 네, 무더운 여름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지내시는지, 정말 시원한 물 많이 드시면서 이럴 때는 조금 더 한 타이밍 늦춰서 편안하고 시원한 곳에서 조금 쉬시면서 일하시는 게 더욱더 오래 길게 일할 수 있는 길이 아닌가 싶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제네시스 G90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 5.0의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입니다. 8기통의 타우 엔진, 이제 한번 타보셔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전자 서스펜션이 기본으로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승차감도 좋고요. 그리고 20년 3월에 등록한 7만 킬로대의 차량이라서 보증도 많이 남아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 차량 완전 무사고 기준에 있는 차량이고요. 고급스러운 블랙 바디를 자랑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꼼꼼히 만나보러 가겠습니다. 제네시스 G90 8기통의 타우 엔진이 들어가 있는 5.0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정말 깨끗한 엔진룸 자랑하고 있고요. 진짜 엔진룸까지도 꼼꼼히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본넷 보시면 아시겠지만 돌티는 적도 안 보일 정도로 깨끗합니다. 거기에 제네시스 마크나 전방 카메라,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 그리고 다이아몬드 그릴도 깨끗하고요. 양쪽 라이트까지 굉장히 깨끗합니다. 범퍼도 그렇고요. 그리고 차량 번호는 245 수의 9061번, 차량 번호 9061번으로 문의 주시면 더욱더 빠르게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옆에서 보셔도 깨끗하죠? 그리고 전자 서스펜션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승차감도 너무너무 좋고요. 타이어도 85%에서 90%가량 남아 있습니다. 4개 다요. 그리고 휠 복원 서비스 당연히 해놨습니다. 깨끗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옆에서 보셔도 광이 정말 잘 나 있는 차량, 유리막까지 해놓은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고스트 도어 장착되어 있고요. 밑에 쪽에 보시면 제네시스 엠블럼 웰컴 라이트로 선명히 나오고 있습니다. 뒤쪽도 네, 바디감이 되게 좋고요. 고급스러운 차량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실내, 실외 정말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마련되어 있고요. 밑에 쪽에 보시면 이렇게 크롬 몰딩이며 트렁크 속 안에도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위에는 전동 시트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 역시 침수차이거나 킬로수 조작한 차량일시 100% 환불 약속드리고요. 관인계약서의 법적 보증 당연히 해드립니다. 친필로 서명도 해드리니까 믿고 오셔도 좋고요. 탁송 받으셔도 100% 만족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안쪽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실내를 한번 보실 텐데요. 이렇게 스티치가 굉장히 고급스러운 차량입니다. 메모리 시트 장착되어 있고요. 리얼 우드와 함께 유리도 모두 다 이중 차음 유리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 있어서 좋은 음질의 음악 감상 당연히 할 수 있습니다. 팔걸이 쪽 정말 깨끗하고요. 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대시보드도 깨끗하고 스티치가 정말 매력 있습니다. 한번 이렇게 쭉 보여드리면 시트까지 스티치가 정말 매력 있고요. 시트는 프리미엄 격자 무늬의 나파 가죽입니다. 전동 시트 마련되어 있고요. 밑에 쪽에는 가니쉬 장착되어 있습니다. 하고 스마트 키는 두 개가 마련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위에 쪽에 또 올라가 보시면 이렇게 네, 버튼 하나하나까지 해지거나 까진 곳 없이 깔끔하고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당연히 유리막 코팅 120만원의 품질 보증서 같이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요 뒤쪽 한번 넘어가 볼게요. 네, 뒤쪽으로 넘어왔는데 뒤쪽도 이중 차음 유리입니다. 방음에 뛰어나고 또 이렇게 프라이빗한 프라이버시 커튼까지 전동으로 마련되어 있고요. 뒤쪽에 메모리 시트와 함께 리얼 우드나 밑에 쪽 ambient light까지, 거기에 팔걸이 깨끗한 차량이고요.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 장착되어 있습니다. 듀얼 모니터는 당연히 장착되어 있고요. 또 이쪽에 보시면 네, 격자 무늬의 프리미엄 나파 가죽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깨끗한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정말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퍼스트 클래스 VIP 시트 300만원이 추가되어 있어서 더욱더 고급스러운 차량. 문을 딱 열으셨을 때 이렇게 보입니다. 네, 어떤 누가 오셔서 타셔도 와, 진짜 대우받는 차량, 대접받는 차량이구나 라는 걸 한 번에 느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머리받이나 등받이, 시트까지 모두 전동으로 조절이 가능하고요. 핸드폰 무선 충전 기능까지 뒤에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DIS와 함께 양쪽에 열선 통풍 시트 있고요. 뒷좌석 커튼 버튼도 있습니다. 풀 오토 에어컨이나 풀 오토 히터도 마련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이쪽에는 이제 가운데 칸막이 쪽에도 공간 활용을 되게 잘 해놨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컵홀더가 마련되어 있고요. 2열 송풍구는 물론이고 B열의 송풍구까지, 거기에 위에 쪽 보시면 파우더 거울까지 마련되어 있어서 뒤에서도 매무새를 다듬을 수 있습니다. 안쪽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앞에 쪽 왔는데요. 이렇게 리어 후드와 함께 이렇게 흰색 스티치가 되게 고급스럽습니다. 스마트 메모리 시트 있고 ambient light와 팔걸이 쪽까지 한번 슉 볼 수 있는데요. 굉장히 관리가 진짜 진짜 잘 되어 있습니다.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 있고요. 후측방 경고나 차선 이탈, 주유구나 전동 트렁크, 전자 파킹 마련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블루투스 기능이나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반자율 주행이 가능하고요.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핸들 상태도 보시면 깨끗하죠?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핸들 조향 장치가 있어서 키 크신 분이나 작으신 분 모두 다 이용이 가능하시고요. Paddle shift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쪽에는 프리미엄 격자 무늬의 나파 가죽이 또 사용되어 있고요. 네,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22가지 허리와 요추, 척추까지 조절이 가능한 전동 시트와 함께 가니쉬까지 깨끗한 차량입니다. 네, 스타트 버튼 시동 한 번에 잘 걸리고요. 위에 쪽에는 HUD 시스템으로 헤드업 디스플레이, 내비와 연동이 돼서 앞에만 봐도 편안하고 안전한 운전 가능합니다. 밑에 쪽에는 보시면 또 76,927km 주행을 한 차량으로서 신차 보증이 굉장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사이드 view 카메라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더 편안하게 만나보실 수 있고요. 이 옆에 쪽에는 네, 미디어 시스템과 대화면 내비, 터치스크린 모두 다 가능하고요. 후방 보시면 이렇게 네, 핸들 조사각까지 모두 다 나오는 차량에 네, 후방 카메라와 함께 around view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밑에 쪽에는 아날로그 시계, 네, 후레쉬를 켜보겠습니다. 아날로그 시계와 dual full auto 에어컨과 dual full auto 히터 마련되어 있고요. 또 밑에 쪽 보시면 전자식 기어봉이나 주차 모드, 주차 센서나 오토 홀드 기능과 드라이브 모드 마련되어 있고요. DIS 있습니다. 하고 양쪽에 열선 시트나 통풍 시트 있고요. 열선 핸들까지 마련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뒷좌석 커튼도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네, 뒷좌석 커튼 잘 올라가고 또 잘 내려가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위에 쪽에는 SOS 블루링크 기능 가능한 하이패스 룸밀러 장착되어 있고요. 이 블루링크 기능도 차량의 시동이나 공조장치를 핸드폰 어플로 원격으로 조절이 가능하니까 편안하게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만나본 차량은 7만 킬로대의 신차 보증이 남은 8기통의 타우 엔진을 장착한 5.0 제네시스 G90을 만나봤습니다. 정말 깨끗하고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내 외관을 자랑하고 있고요. 출고하실 때도 정비 꼼꼼히 봐드리니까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차량 나가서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좋은차TV에서는 멀리 계신 고객님이나 시간이 안 되시는 고객님들을 위해 탁송 서비스와 홈 서비스를 겸행하고 있습니다. 집 앞에서 깨끗하고 좋은 차량 만나보시고요. 매일 오전 8시에 한 대와 오후 6시 30분에 한 대, 총 2대씩의 차량을 시세보다 저렴하면서 깨끗하고 깔끔한 차량으로 준비하니까요. 많이 많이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뒤에 있는 차량 정리 도와드릴 텐데요. 제네시스 G90 5.0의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2020년 3월에 등록한 7만 킬로대 차량으로서 완전 무사고를 자랑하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 굉장히 깨끗하면서 관리가 철저히 잘 된 차량으로 준비를 했으니까요. 편안하게 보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진짜 꼼꼼한 관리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이 차량 퍼스트 클래스 VIP 시트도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더 고급스러운 차량, 네, 최고급 세단을 만나보실 수 있고요. 이 차량 판매하고 있는 판매가는 5,180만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이 차량 문의나 다른 차량 문의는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더욱더 빠르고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출고하실 때는 출고 정비 한 번 더 꼼꼼히 해서 엔진오일 항균 필터 서비스로 교환해 드리니까요. 편안하게 연락 주시기 바라고요. 네, 시원한 여름 되셨으면 좋겠는데, 네, 저도 너무너무 덥습니다. <laughs> 그래서 물을 좀 많이 먹으면서 촬영에 임하고 있으니까요. 많이 많이 지켜봐 주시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